천팔백삼십육 년 일본 시코쿠섬 도사번에서 한 사내아이가 태어났다. 그의 이름은 사카모토 료마. 그의 가문은 상급 무사도, 하급 무사도 아닌 중간 계급이었다. 그러나 도사번의 엄격한 신분제 속에서 그는 어릴 때부터 불만을 품었다. 왜 사무라이도 태생에 따라 대우가 다른 겁니까? 어린 료마는 늘 의문을 가졌다. 그러나 당시 도사의 영주인 야마우치 가문은 신분 질서를 엄격히 유지했고 료마 같은 중급 무사는 상급 무사에게 고개를 숙여야만 했다. 하지만 료마는 그런 틀에 갇힐 사람이 아니었다. 소년 료마는 열네 살 때부터 검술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는 뛰어난 감각을 보였고 십구 세가 되자 정식으로 에도로 유학을 떠나 검술 수련에 매진했다. 그가 배운 검술은 단순한 전투 기술이 아니었다. 그는 스승에게서 들은 한마디를 가슴에 새겼다. 칼이란 사람을 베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시대를 지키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삼 년 료마는 일본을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을 접한다. 미국의 페리 제독이 군함을 이끌고 일본에 와 강제로 개항을 요구한 것이다. 서양은 총과 배를 앞세워 일본을 압박하고 있다. 이대로 가면 일본은 먹혀버릴지도 몰라. 이때부터 료마는 단순한 사무라이가 아닌 일본의 미래를 고민하는 혁명가로 변해가기 시작했다. 천팔백오십팔 년 료마는 도사번으로 돌아왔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여전히 신분제의 얽매인 사회였다. 그는 결심했다. 나는 도사번의 틀에 갇혀 살 수 없다. 일본을 바꾸려면 막부 체제 자체를 흔들어야 한다. 천팔백육십이 년 료마는 번을 탈출했다. 당시 일본에서는 자신의 번을 벗어나는 것은 반역 행위였다. 그러나 그는 위험을 무릅쓰고 에도로 떠나 반막부 활동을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막부를 타도하려는 조슈번과 사스마번의 혁명 세력과 연결되었다. 하지만 료마는 단순한 무력투쟁이 아니라 정치적 협력을 통한 변화를 원했다. 천팔백육십육 년 료마는 역사에 남을 사스마조슈 동맹을 성사시킨다. 이 둘은 오랜 앙숙이었지만 료마는 양측을 설득했다. 막부를 무너뜨리려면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닙니다. 힘을 합쳐야 합니다.
결국 사스마와 조슈는 손을 잡았다. 그리고 이 동맹은 훗날 막부를 타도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하지만 료마는 단순히 막부를 없애는 것만이 목표가 아니었다. 그는 일본은 더 이상 봉건 국가가 아니라 근대적인 국가가 되어야 한다 라고 주장했다. 이후 그는 새로운 일본의 청사진인 센고쿠 다이쇼를 작성했다. 이 문서에는 서양식 해군 도입, 근대적인 경제체제 확립, 신분제 폐지 등이 담겨 있었다. 즉, 료마는 단순한 혁명가가 아니라 일본의 미래를 설계한 인물이었다. 이 격동의 시기 속에서 료마는 운명의 여인 나루이 리오를 만났다. 그녀는 단순한 무사의 아내가 아니었다. 일본 최초의 신혼여행을 함께한 여인, 그리고 혁명의 길을 걸은 료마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다. 천팔백육십사 년 료마는 막부의 암살단에게 쫓기고 있었다. 그는 반막부 세력과 접촉하면서 전국을 떠돌았고 어느 날 교토의 테라다야 여관에서 리오를 만났다. 리오는 여관의 딸이었지만 기품 있고 강한 성격을 지닌 여성이었다. 료마는 그녀에게 처음부터 끌렸다. 그대, 내 목숨이 위태로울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곁에 남아줄 수 있겠소? 당신이 가는 길이 옳다면 어디든 함께할 거예요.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이 시작되었다. 천팔백육십육 년 료마는 교토의 테라다야 여관에서 막부 자객에게 습격을 받는다. 그는 부상을 입었지만 리오의 기지 덕분에 목숨을 건졌다. 그 사건 이후 료마는 리오에게 말했다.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요. 나와 함께 여행을 떠납시다. 그들은 가고시마의 이부스키 온천으로 떠났다. 당시 일본에서 신혼여행이라는 개념은 없었다. 남녀가 단둘이 여행을 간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료마는 전통적 관습에 얽매이지 않았다. 그는 리오와 함께 온천을 즐기며 잠시나마 혁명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다. 이 여행은 훗날 일본 최초의 신혼여행으로 기록되었다. 무역과 해군이 없으면 일본은 살아남지 못한다. 천팔백육십오 년 료마는 일본 최초의 민간 해운 및 해군 조직 가이엔타이를 창설했다. 그는 나가사키에서 서양 선박을 매입하고 젊은이들에게 항해술과 군사 전략을 가르쳤다.
가이엔타이는 이후 일본 근대 해군의 초석이 되었고 료마의 개혁 사상은 후대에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꿈꾼 일본을 끝까지 보지 못했다. 천팔백육십칠 년 십이월 십 일 료마는 교토에서 암살당했다. 그가 죽은 후 그의 사상은 사스마와 조슈번을 통해 이어졌고 결국 막부는 무너졌다. 리오는 남편을 잃고 깊은 슬픔에 빠졌다. 그녀는 이후 조용한 삶을 살다 칠십사 세에 세상을 떠났다. 그녀의 마지막 유언은 단 한마디였다. 저 세상에서 료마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사카모토 료마는 단순한 사무라이가 아니었다. 그는 칼보다 사상을 믿었고 혁명보다 미래를 설계했다. 그가 없었다면 지금의 일본도 없었을지 모른다. 사카모토 료마. 그는 일본의 운명을 바꾼 남자였다.